안녕하세요. 대신장군입니다.
그 이제 선생님과 이야기하다 보면 저희가 또 이제 조상님들 얘기를 또
<laughs> 그렇죠.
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누구에게나 조상님은 다 계시잖아요.
그렇죠. 부모 없는 자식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유난히 이 조상님들이 발벗고 진짜 도와주시는 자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있죠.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서 이런 조상님들의 도움을 좀 받?
그거는 뭐냐면 윗대서부터 그 부모님들, 할아버지, 할머니 그 윗대서부터 공을 많이 들인 집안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많이 빌고, 할머니들 옛날에 보면 장독대에다가 정한수 하나 떠놓고 자손 잘 되라고 많이 빌죠.
네, 네,
그 윗대서부터 빌고 내려오신 줄이 있어요.
음,
그런 줄들은, 그러니까 위에서 많이 공을 들이면 자손들이 잘 된다 하죠.
네,
그러다 보니 위에서 많이 빌다 보니 자손들을 많이 도와주고 지켜줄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으로 가죠.
음. 근데 이게 이제 왜 뭐 빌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또 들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맞죠. 빌고 살아야 된다는 사주.
뭐 이유가 있어요?
그쵸. 이유가 분명하죠. 왜냐면 위에서부터 계속 빌고 내려온 집안이에요.
네, 네,
그 줄이. 그랬을 때 그 집안은 많이 빌고 조상신들한테 빌고 위에 줬을 때 하는 사업이 됐던, 하는 일이 됐던, 뭐 직장 생활이 됐던 그런 부분들이 잘 풀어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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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조상신들이 도와주시는 거거든요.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너는 신들한테, 조상신들한테 많이 빌고 그러고 살아라 라는 얘기를 해주죠.
네, 네. 왜 칠성의 자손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칠성의 자손은 명을 이서주는 신이 칠성님이에요.
네, 네. 오,
인간의 명을 관장하는 신이 칠성줄이에요.
네.
그리고 칠성줄은 엄청 맑은 신이에요.
음,
비린 거, 누린 거, 부정한 거, 보지도 듣지도 않는 신이 칠성신이라고 해요.
오,
그러니까 그 칠성님한테, 천신한테 죽기 살기로 빌었던 줄이 있어요.
네.
그럼 그 칠성줄에서 감흥을 하셔서 윗대에 칠성님을 또 모셨던 분이 있다던가.
음,
아, 그러면 그 분은 칠성줄의 자손이라 해서 명을 칠성에서 이서준 자손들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칠성줄이라 해서 칠성님한테 많이 빌고 살아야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이 그러면 칠성주율이 강한 자손이라고.
강하죠. 네, 맞죠.
어,
윗대에서부터 빈 게 산신 할아버지한테 빌었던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실 거고, 바다에 가서 지극정성 자손을 위해서 빌었던 분도 계시고, 또 칠성님한테 죽기 살기로 비신 분도 있고, 그 자손들 보면 너는 산신줄이다, 용궁줄이다, 칠성줄이다, 뭐 천신줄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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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런 분들이 위에서부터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요.
음.
그분들한테 다 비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줄이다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네. 어, 근데 그런 분들이 간혹 가다가 이 또 이제 선생님네 세계랑 또 연관을 지체하면은 그런 이야기를 들으시면 어, 내가 약간 나는 무당을 해야 되나?
네. 네. 음, 그 줄이라고 해서 무조건 무당해야 되는 건 아니죠. 아, 그분들한테 마음속으로 많이 빌고 살으란 얘기지, 그 줄이라고 해서 무조건 내림을 받고 무조건 신을 모시고 그런 건 아니죠.
네. 음. 음.
신 모시는 게 상당히 힘든 거예요, 사실은.
네.
선택을 받아야 가는 건데 요즘은 너무나 쉽게들 제자들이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신을 우습게 아는 사람들도 많고, 뭐 신과의 약속을 했다가 손바닥 뒤집는 사람도 많고, 당장 자기네한테 어떤 해가 되거나 그런 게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음. 음. 네.
근데 신을 알면 알수록 오래 가신 분들은 신의 두려움을 알고 신의 엄중함을 알게 돼요.
음.
그것도 신과의 약속, 그런 부분을 어기면 분명히 그거에 상응한 벌이 온다는 걸 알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신을 정말 아시는 분들은 함부로 그렇게 신에 대해서 말을 함부로 하지도 않고, 함부로 제자 뭐 내림받아라 뭐해라 그런 말 하지 않죠.
네. 음. 음.
어.
왜 전생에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네.
뭐 지은 죄가 많다.
어.
이 전생에 지은 죄가 많은지 어떻게 본인이 모르잖아요.
분명히 어르신들도 그런 말씀 하잖아요. 아유, 내가 전생에 뭔 죄가 많아서 네 애 자손들이 어?
어, 어,
속썩이고 가면 내가 전생에 무슨 지은 죄가 많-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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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면 뭐 연예인들 뭐 돈 많이 벌고 우리 축구 스타들, 스포츠 스타들, 아, 저는 전생에 나라를 구했네 뭐 했네 부러워서.
어. 내가 전생에 뭐 나라를 구했네, 팔아먹었네 이런 얘기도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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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거는 그냥 하는 말들이에요.
아,
전생에 죄가 많은지, 그러면은 감옥 가고 어?
네.
나쁜 짓 하고 그런 사람들은 다 전생에 죄가 많은가?
음, 음, 네,
그렇진 않아요. 그런 사람들도 로또 되잖아. 살인자도 로또가 되고.
네,
전에 티비에서 보셨나? 종신형을 받은 외국 사람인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밖에 왔다 갔다 하게 한대요.
네.
거기 그 감옥은.
음,
복권을 샀어요. 이렇게 당첨이 됐어요. 일 등이.
네. 덥다.
그러니까 몇백억이 된 거예요. 근데 종신형 받은 사람이 변호사 꾸려갖고 나왔어.
네. 아,
나와서 하는 사업 족족 잘 돼요.
네.
그런 사람도.
음.
그럼 뭐 그 사람 전생에 나라 구해서 종신형 살다가 복권 받고 그렇게 아니에요. 그리고 전, 전생 얘기들은 그냥 흘려버리는 게 가장 답이에요.
왜, 네. 왜 이제 선생님도 이제 이 무당이라는 이 길을 진짜 수십 년간 오셨잖아요.
네. 음.
근데 이게 이제 그런 얘기를 저희가 들었단 말이에요. 무당과 연예인은 한 끗 차이?
맞죠? 똑같죠? 한 끗 차이가 아니고 똑같다.
그래요?
네.
왜냐면 선생님네도 이제 연예인분들이 전보로 워낙 많이 오셨잖아요.
맞죠?
근데 연예인분들이 또 무당이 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많잖아요.
그 이유가 정확하게 있는 거예요?
왜냐면 연예인들도 우리네 같은 줄이 똑같은 줄인데 그들은 노래로 풀고 춤을 추면서 풀고 연기를 하면서 풀고 그런 쪽으로 그의 신의 줄을 풀어가는 거고, 우리는 굿판에서 굿을 하고 칼을 타고 그러면서 풀어가고, 풀어가는 길이 다를 뿐이지 그 줄은 똑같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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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연예인 하다가 신이 내려서 신을 받는 분들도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음. 칼을 탄다는 얘기가 팩트인데, 제가 이제 <laughs> 선생님의 작두 위에 오르는 것까지도 오르는 것도 많이 봤고, 그리고 선생님의 이제 제자분들이 첫 작두에 오르는 거 봤고, 작두 날 가는 것까지 제가 눈앞에서 봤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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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마무시하잖아요. 근데 이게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저 작두 약간 가짜다, 많이들 물어, 저, 저거 뭐 나도 올라가겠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많, 많이들 얘기하죠. 아, 많이들 물어보죠. 와, 진짜 그런 말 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이거 좀 표현을 해주세요. 작두 얼마나 위험한지.
예, 족발됩니다. 진짜 잘못 올라가면 족발되고 무조건 발 나가요.
네. 네. 음.
왜냐면 작두 신령님들이 오셨을 땐 칼날이 비수날처럼 날카롭지 않으면 오히려 더 발이 나가요.
네. 음. 음.
작두 신령님들이 제대로 오신 신이라면 칼날이 정말 칼처럼 날카로워야 돼요.
네. 네.
뭐 직접 보셨지만 칼이잖아요.
네. 네.
칼.
살벌하더라고요.
아, 칼. 그래갖고 제가 예전에 유튜브 제가 옛날에 찍었을 때 제가 와서 타보라고 한 적도 있어요.
네. 네.
와서 타보세요 그러면. 어, 와서 타면 내가 인정해 줄게요.
네. 네.
응. 뭐 방송에서 작두날 놓고 올라가고 하더라고.
네. 네.
장난감 갖다가 올라가고서 작두 탔다 그러면 안 되잖아.
네.
어, 그러면 그렇게 자신 있으면 저한테 이 영상 보고 아 자신 있다 하시는 분은 전화 주시고 오세요.
네.
작두 내드릴게.
아.
일단 한번 칼날 보시고 올라가서 발 안 나가면 제가 인정해 드릴게요.
어. 네. 근데 이게 이제 무당 분들 중에서도 작두를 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안 타는 분들은 왜 안 타는 거예요?
안 타는 분들도 계세요. 작두 신령님들이 안 계신 거예요. 아, 작두 신령님들이 안 계신 분들은 굳이 작두를 탈 이유가 없어요.
음.
왜냐면 작두 신령님들이 온 무당에 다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계신 분도 계시고 안 계신 분도 계셔요.
네.
근데 작두신이 안 계신데 폼 잡으려고 칼날이 올라갈 일은 없잖아요.
네.
그러다가는 뭐 말도 안 되는 거고.
음.
그래서 작두신이 없는 분은 칼날 안 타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 그거는 그 신이 계시냐 안 계시냐의 차이지, 뭐 그거는 뭐 옳다 그러다가 아니에요.
음. 네.
논할 부분은 아니죠.
어, 그러면 내가 이런 뭐 몸주신이나 선생님 모시는 신령님들이 작두 신령이 있냐 없냐 그 차이점인데.
음. 맞죠? 내 신부모가 작두 신령님이 안 계세요.
네.
근데 제자가 작두를 탈 수는 없죠.
어.
없어요.
음.
왜냐하면 그 줄을 이어받기 때문에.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제자도 작두를 안 타는 게 맞고.
음.
근데 신부모가 작두 신령이 계세요.
네.
근데 내리는 자손이 작두를 안 타.
네.
그거는 이제 모순이죠. 말이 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보셨지만 다들 작두에 다 타죠.
음. 네네네.
쌍날 타고 외날 타고.
그쵸, 그쵸.
어, 신부모가 다 그렇게 하는데 그 내리는 제자한테 그 신들이 안 올 수가 없거든요.
네. 음.
어, 그럼.
혹시 이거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무서워서 진짜로 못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없죠. 있을 수가 없어요. 신이 와서 가면 신이 오셔야 칼날을 올라가는 거지. 신이 안 왔다면 인간적으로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갈 수 있겠어요?
저는 절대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못 올라, <laughs> 나도 인간이면 절대로 못 올라, 못 올라가요.
네. 네.
신이 오셨기 때문에 그런 무서움 없이 두려움 없이 올라갈 수가 있는 거지. 신이 안 온 상태에서 어떻게 칼날을 올라가요? 만약에 그 칼날을 보고 두렵고 무서워서 결국은 끝까지 못 올라가는, 못 올라간다.
네.
그 아가한테는 신이 안 온 거죠.
아.
작두 신이 제대로 안 온 거지.
다, 다치시는 분들도 있죠, 올라갔다가.
나가죠. 발 나가죠. 근데 사람들이 발을 비면 안 좋다라고만 보는데 꼭 그렇진 않거든요.
네. 오.
그럼요. 작두 신의 기운이 그만큼 강하다는 걸, 엄중하다라는 거를 그 애기 제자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만큼의 신의 엄중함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네.
그 뭐 발 나갔으니까 뭐 잘못 탔다, 뭐 했다, 그거는 절대 잘못된 거다.
네. 음.
이거는 작두신에 대한 부분을 잘 몰라서 말씀들 하시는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좋습니다.
네.